그 증인 신청한 것에 대해서 의결을 요청합니다. 먼저 자료 제출입니다. 그 참여정부에서부터 지금까지 연도별, 월별 외국환 평형기금 채권 그 발행 내역과 같은 기간 외환보유고 잔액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외환보유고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한국은행, 또 기재부, 또 한국투자공사에서 이렇게 분산해서 보유가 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각 기관별 보유 내역도 함께 자료를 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증인 신청 관련해서는 어, 지난 회의 때 그 지에스건설의 그 갑질 횡포에 대해서 어, 국세청이 어, 노란한 정황이 있다. 그래서 국세청 직원들 두 명은 증인으로 이미 채택을 했습니다마는 거듭해서 지에스건설 허창수 회장을 증인으로 오늘 중으로는 의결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요청을 해드리고, 또 아울러서 그 피해 당사자들을 참고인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그 피해 당사자들 참고인 신청도 오늘 중으로 의결 처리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하게 요청을 드립니다. 아울러서 삼성 그 차명재산에 대해서 이천팔 년도 아마 사조 오천억 정도의 차명재산이 어, 밝혀졌고, 또 금년 초 경찰 조사에서도 한 오천억 정도의 차명재산이 어, 밝혀졌습니다. 어, 지난번 그 국세청 감사에서 차명재산 관련해서 어, 상속세나 증여세를 납부한 실적이 있느냐, 부과했느냐, 거기에 대해서 국세청장은 뭐 법과 원칙대로 처리했다라고 대답만 했지 어, 전혀 구체적인 내용을 확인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삼성 차명재산 그 의혹을 규명하기 위해서 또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조치를 했는지를 규명하기 위해서 어, 이재용 삼성 부회장과 함께 당시 국세청장, 당시 국세청 조사국장, 서울청장 등을 증인 신청을 합니다. 오늘 중으로 이재용 삼성 부회장과 국세, 당시 국세청장 등에 대해서 증인 의결을 해주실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추가 자료 요구하신 예, 강병원 의원님.